아이뮤즈 뮤패드 케이 텐 플러스예요. 가격이 무려 십오만 원으로 저렴합니다. 보통 이렇게 저렴한 태블릿은 중국산이기 때문에 한글화를 해야 하고 인터페이스도 달라 불편한데요. 뮤패드는 국내 브랜드 제품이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용량은 두 가지인데요. 특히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제품에는 최대 이 테라바이트의 외장 메모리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영상이나 문서를 많이 저장하시는 분들께 유리해요. 그리고 크기도 십 점 사 인치로 넉넉하고 화질 또한 투케이를 지원해서요. 넷플릭스나 티빙 같은 오티티 모두 풀에이치디로 감상 가능합니다. 게다가 유튜브는 최대 천사백사십 픽셀 해상도로 시청할 수 있어요. 또한 보호 필름이 붙여진 상태로 나오기 때문에 흠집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화면 비율이 오 대 삼이라서 자주 사용하는 십육 대 구 영상에서는 위아래로 letterbox가 생깁니다. 주사율도 육십 헤르츠밖에 지원하지 않아서 스크롤할 때 조금 버벅거림을 느끼실 수 있어요. 배터리도 오늘 소개하는 제품 중에 가장 적기 때문에 사용 시간은 짧습니다. 그리고 성능은 저가형 칩셋을 탑재하여 반응 속도가 조금 느린 편이에요. 마지막으로 지피에스도 지원하지 않아서 내비 사용이 불가능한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정리하자면 큰 화면으로 주로 영상 시청과 간단한 작업용으로 사용하실 분들께 십만 원대의 가성비 태블릿으로 추천.